안녕하세요. 자, 월정사 성보박물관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메인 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석조보살자상, 국보 사십팔 다시 이오인 석조보살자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면 제일 메인으로 딱 보이는 압도적인 크기, 그 다음에 위압감, 멋스러움을 주는 영은사 괘불이죠.
네.
눈으로 딱 봤을 때 뭐가 제일 <laughs> 딱 뜨일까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영은사 괘불이 가장 압권인 게 뭐냐면, 저 부처님 양 어깨로 나와 있는 까꿍 부처님 두 분이 있어요.
아.
어, 그게 포인트입니다. 보통 영산회상도 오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영축산에서 법화경 설법하시는 부분들을 쭉 이렇게 그림으로 도상화 해놨는데, 저, 저분들은 이제 화신불이에요. 그래서 어, 부처님께서 견보탑품이나 이런 데 보면 법화경 안에서는 부처님 보신불이어서 이제 화신들을 쭉 모아가지고 나중에 다보여래의 탑을 열 때 모든 과거에 당신이 분신으로 보내놨었던 이 분신 부처님들을 쫙 모으는 그런 대목이 있어요.
음.
그리고 또 법화경에서 부처님은 화신 부처님이 아니고 보신 부처님이기 때문에 전 우주에 당신의 분신들을 쫙 이렇게 보내서 교화한다, 그런 상징으로서. 그래서 보통은 부처님을 세 분 하면 세 분의 크기가 나란하게 같은 크기지 저렇게 작지 않습니다. 어깨에 나와 계시는 저 두 분은 음, 분신, 분신불이에요.
어, 굉장히 특이해요.
분신불.
네.
어, 그래서 같은 레벨로 크기를 만드는 게 아니고 또 멀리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을 하는 바람에 저렇게 작게 나오는데, 보통은 저렇게 깜찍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아. 근데 얼굴도 굉장히 깜찍하고 미소 띤 얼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숨었다가 까꿍 하고 나오는 영은사 괘불에서 가장 포인트예요.
네네.
어, 아니, 아니 있기는 있는데 저런 식으로 깜찍하게 안 나옵니다.
다른 괘불에서는 보이지 않는 모습들이죠. 아. 아, 그러니까 만약 있어도 미소나 귀여운 모습 이런 모습은 아닌 거죠.
어.
부처님이 귀여운 모습은 아니니까 일반적으로.
그렇죠. 그리고 이 괘불이라고 하는 게 언제 만들어지는 거냐면, 대부분 임진왜란 병자호란 끝나고 조선 전기에 이제 불교가 한번 크게 숭유억불 정책 때문에 다 밀리게 되고, 근데 임진왜란 때 서산대사나 사명당 같은, 그다음에 내묵처형, 벽암각성 이런 분들이 승병장들이 나서면서 민중 쪽으로 많은 힘을 실어줘요.
음. 아, 네. 음.
그래서 임진왜란 병자호란 양난이 끝나고 났을 때는 민중들이 지배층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합니다.
오, 스님들에게 오히려 힘이 많이 실렸겠네요.
양반들은 도망을 갔죠. 음. 그러니까 선조를 필두로 해서 양반들은 책임을 다하지 않고 도망가기에 바빴고, 오히려 그 당시에 굉장히 착취를 당하고 있었던 스님들이 민중을 위해서 나서준 거에 대해서 어떤 공조식, 그 다음에 고마움 같은 게 있어서 불교 쪽으로 많은 세력들이 넘어와요.
음.
그래서 절이 이제 나중에 그보다 조금 더 지나서 영정조 시대 때 대부분 다 건물들이 만들어지거든요. 지금 현재 남아있는 절들이. 그리고 그때 신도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법당에 수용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그때는 조선왕조에서도 이렇게 박해가 없었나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미 너무 많이 격차가 벌어져서 그렇게까지 견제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 한 가지하고, 임진왜란 병자호란을 거치면서 국가 시스템 같은 게 많이 붕괴가 돼서 견제하기도 힘들었어요.
음.
밑에까지 뭘 뭐라고 잔소리하도 안 먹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제 조선 후기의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불교들이 점점점 커지기 시작하는데 신도가 너무 많아서 안에 다 수용을 못해요.
그래서 그때 야단 법석이 필요했던 거죠. 밖에서 법회를 여는 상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와 더불어서 생겨난 게 이런 괘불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괘불이에요. 괘불.
아.
괘불이 한 백여 점 정도 지금 아마 남아있는데 거의 대부분 국보 보물입니다. 괘불은.
음.
그리고 모든 괘불은 영험해요. 이 괘불을 언제 쓰는 거냐면 이제 사 년에 한 번씩 생전 예수제 같은 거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백중 같은 거 할 때 큰 법회 때만 쓰는 거예요.
음. 야외에서.
어, 야외에서 써야 되니까.
음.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일 년에 많아야 한두 번, 그리고 아니면 몇 년에 한 번 쓰는 괘불들이거든요. 그런데도 비 오면 끝입니다. 금괴 감을 수가 없다니까, 비 오면 이게.
어, 그런 게 색 안에 있는 물감들이 다 흘러내렸다는 거죠.
<laughs> 그렇죠.
비 왔을 때는 그러면 야단 법석을 어떻게 할 수 없나요?
비 오면 그 괘불은 끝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몇백 년을 걸쳐서 괘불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는 모든 괘불은 비를 안 맞았다는 의미예요.
영험했기 때문에 비마저도 피해갔다.
제가 실제로 경험한 일인데, 어, 조계산 선암사에서 그때 괘불을 걸었거든요.
아, 네.
괘불을 거는데 비가 온다 그랬어요. 일기예보에.
아,
근데 또 스님들의 특징상 어, 이미 잡힌 거 <laughs> 어, 어, 당신, 당신 거면 저, 정확하게 안 했겠지.
그냥 해라. 귀찮다. 안 하는 것도 귀찮고 다. 아, 네.
근데 그걸 <laughs> 했어요. 했는데 신기한 거는 그 절 주변만 비가 안 왔어요. 산 전체는 비가 왔고 절 주변만 비가 안 왔어요. 아무튼 모든 괘불은 수백 년 동안 단 한 차례도 비를 맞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 오면 걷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니, 그게 쉽게 걷어지지 않아. 저게 지금 크기가 크기 때문에 보통 법당 앞에다가 괘불대라고 그래서 두 개가 있어요.
네, 네.
어, 월정사도 있습니다. 월정사 그 탑부재, 탑부재 놓은데 이렇게 고, 고쳐놓은 데 옆에 이렇게 두 개 말뚝 같은 거 있잖아요.
개불대가, 어, 네.
그게 괘불대예요.
네, 네.
거기다가 따로 걸어서 큰 종교의식들을 하는 거예요.
삼호산, 네. 네.
이걸 펼치기도 쉽지 않고 그 다음에 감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괘불이, 모든 괘불이 영험하고, 괘불은 괘불만의 좀 특수한 구조들이 있는데 도상 구조가 좀 달라요. 그런데 여기 괘불 같은 경우는 영은사 괘불은 <laughs> 이해하기가 쉬운 게 그냥 영산회상도를 키워놨다고 보시면 돼요. 세로 사이즈로 좀 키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그냥 영산회상도에서 등장하는 뭐 사천왕이라든지 보살상이라든지 십대제자라든지 그 다음에 맨 위에 팔부중 용왕 용녀까지 그냥 똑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괘불은 부처님도 보살 형상으로 만들고 이런 특수성들이 있어요.
어, 근데 여기는 아니죠.
그냥, 그냥 일반 영산회상도하고 똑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이해하기도 쉽고, 괘불이 재밌는 게 있어요. 밑에서 볼 때하고 위에서 볼 때하고 또 달라요. 뭐가 있냐면 이 괘불 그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리고 괘불은 일반 탱화랑 달라요. 괘불이 이제 걸개 그림이라는 뜻인데 일반 불화들은 작기 때문에 구도가 쉽게 나오는데요.
어, 네.
괘불은 크기 때문에 구도가 왜곡돼서 나옵니다. 무슨 뜻이냐면, 혹시 그거 아세요?
음.
석굴암 부처님이 이렇게 볼 때는 굉장히 어, 근엄하고 딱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그 각도가 다르면 또 달라지나요?
그거는 우리가 보는 시설이지, 석굴암 부처님을 내가 만약에 하늘에 떠서 정면에서 보잖아요. 그러면 콧대가 좀 짧고 눈이 올라갑니다.
아, 예, 저도 들은 것 같아요.
어, 왜 그렇게 만들었냐면, 우리는 석굴암 부처님 제법 크거든요.
아, 그래서 밑에서만 보니까.
그래서 밑에서 보니까 이걸 보통 눈, 눈매로 놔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눈매가 처져서 보여요.
어, 네.
그래서 약간 귀염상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일부러 그거를 보정하기 위해서 올려놓은 거예요.
어, 약간 이게 부처님의 위가 안 보이니까 바라보는 각도에 맞춰서 불상도 모양을 달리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작은 불상 같은 경우는, 작은 불화들은 그냥 하나의 단일 구조만 잡으면 되는데, 이런 큰 괘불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볼 거에 대한 시점을 놓고 그거를 화사가 재구성해내야 돼요.
음. 어.
착시 현상이 나올 거라는 걸 예상해서 그려야 돼요. 그거를 못 그리면 약간 모여라 꿈동산처럼 이렇게 이 신체 구조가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괘불들을 보면 볼 때마다 약간씩 달라요.
아. 아, 이 각도 따라 정말 다르게.
예.
어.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전체 저렇게 크게 밑그림 그리기도 쉽지도 않고 이 바닥에다 깔아놓고 방석을 놓고 앉아서 옆에서 이렇게 그려요.
근데 이 그리자 그리면서도 옆에 게 안 보일 것 같아요.
색칠을. 그러니까 전체 밑그림을 그 대표 화사가 그려서 처리를 해놓는데, 그것도 너무 크면 한눈에 안 들어와서 구조 잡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작은 그림이라도 사실 확대를 이렇게 당겨버리면 되거든요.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구도를 잡으면 되는데, 옛날에는 저거를 큰 그림을 자기가 직접 그려야 되잖아요.
음.
그럼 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이 영은사 괘불 같은 경우는 지금 비례가 상당히 잘 맞는 괘불이에요. 걸어놨을 때 비례가 굉장히 잘 맞는 거고, 다른
약간 그런 느낌. 아까 선생님 말씀 영산회상 일반적인 딱 그냥 비례로 느낌이 와요, 그냥.
음, 만약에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밑에서 내려볼 때 이렇게 보이려면 얼굴이 좀 더 커야 됩니다. 바, 바닥에 내려놓으면 얼굴이 상대적으로 좀 더 클 겁니다.
아.
신체 비례보다.
어.
왜냐하면 인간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얼굴 쪽에 주로 쏠리게 돼 있고, 얼굴이 지금 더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물론 뭐 머리가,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사진 찍다 보면 어, 뒤에 있는데도 앞에 나오는 사람 같은 느낌 주는 사람이 얼굴 큰 사람들.
아. <laughs> 네, 있죠. 네.
그래서 그걸 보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화사가 제대로 된 어, 금어들이, 불화 그리는 금어들이 제대로 된 구도를 뽑으려면 그 계산을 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저거, 저렇게 비례를 잘 맞추는 괘불도 별로 없어요.
음.
어, 별로 없어요.
영은사 비례를 잘 맞춘 괘불이라는 거죠?
시대가 올라가면 대박인데 시대가 약간 떨어진다는 게, 예.
시대를 잘못 만났군요.
괘불 같은 경우는 이제 나주 죽림사 괘불부터 시작해서 괘불 시리즈들이 쭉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반 불화들하고는 도상 구조도 좀 다르고, 그 다음에 뭐 그런 특징들이 있는데, 음, 아무튼 모든 괘불은 영험하고 어, 모든 괘불은 영험하고,
네. 가장 중요한 영험한, 괘불은 영험하다.
그리고 저 시절에는 법당이 미어 터져서 어, 도저히 수용할 수 없었다.
네.
그래서 민중편을 들었던 불교가 어떻게 보면 어, 좋은 과보를 받았던 거죠. 그래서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많습니다. 민중이 아플 때 나서줘야만 어, 그 종교도 어, 의미를 가지고
우리나라 근현대 보면 천주교가 그런 쪽에 있잖아요.
음,
아플 때 민중을 돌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천주교는 아, 우리가 믿어, 믿을 수 만한 종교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음, 뭐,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비슷한 거죠.
그래서 좀 지금 현대하고 보면 약간 좀 안타까운 점들이 있죠.
네네네.
예전에는 그렇게 했었는데 라고 하는, 그리고 그 상징이 지금 괴물로, 괘불로 남아있는 거고, 그리고 저렇게 큰 그림을 이렇게 펼치는 문화는 어, 티벳하고 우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건 철저하게 민중불교예요. 왜냐하면 고려시대 때나 이런 때는 어, 귀족 여성도 법당 안으로 못 들어가요.
네. 네네.
일본 같이, 일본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비불이라 그래서 그다음, 그다음에 이제 부처님 잘 안 보여줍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막아놓는 거죠. 왜냐하면 존엄하니까. 근데 우리는 불교가 한번 숭유억불로 밑으로 떨어지면서 민중과 아우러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부처님이 법당 밖으로까지 중생을 만나기 위해서 나간 거죠.
아, 네. 음.
그래서
이게 어찌, 어, 어찌 보면 그 상황을 잘 이용한 게 부처님은 중생을 제도하는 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민중을 아우러야 되는데 그 전에는 귀족 문화이기 때문에 중생을 아우르지 못했던 문화였던 거죠.
음, 음, 그렇죠. 민중하고 단절이 됐던 거죠.
네네네.
만약에 민중의 지지를 얻었으면 조선이 들어서도 불교가 배척할 수 없습니다. 너무 강력하면.
음, 네네네.
근데 민중과 유리돼 있었기 때문에 상층 부분만 걷어내면 되겠다라는 판단을 신진사대부들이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충분히, 네.
스님 올라가서 한번 또 보실까요?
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자, 스님, 우리가 밑에 있다가 지금 우리가 위로 올라왔잖아요.
네.
우리가 밑에서 얘기할 때 이제 밑에서 보는 거하고 위에서 보는 거하고 또 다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스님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분명히 다르다고 얘기했었죠. 네. 확실히 아까 스님 말씀한 것처럼 이게 몸도 굉장히 날씬해진 것 같고 턱도 요새 분들이 좋아하는 삐죽한 턱?
음.
그런 턱이 약간 보이는 것 같아요.
옥수수 수염차 많이 먹은 턱.
어, 그러니까요. 네.
우리가 밑에서 볼 때는 저 부처님이 이렇게 약간 눌려 보이는 듯한 시각적 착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배려해서 구도들을 잡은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볼 일은 사실은 없는 괘불이에요. 괘불 자체는 구조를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서 잘 보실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원래는 이런 구도로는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박물관이나 이런 데를 어, 이런 데 이렇게 불상이나 이런 존상들을 모시는 거에 대해서 약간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도 뭐 문화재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거를 모든 박물관은 유물을 이렇게 놓게 보도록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시선이 가장 편하게 동선으로 우리가 움직이면서 쭉 볼 수 있게. 그런데 지금 저 괘불처럼 얼짱 각도라는 게 다 존상마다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어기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불상이 원래는 이렇게 모셔져 있어야 될 불상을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머리만 큽니다.
음.
근데 그게 그 불상이 단 위에 모셔져 있으면 머리가 큰지를 잘 몰라요.
아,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저기, 석굴암 부처님처럼.
예, 그런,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조금 그런 배려들이 있어서 그 위치에 맞게 배치를 해주면, 사실 성보박물관도 조금만 꼼꼼하게 하면 각 존상들의 높이를 약간 다르게 해서 얼짱 각도를 찾아주는, 사실 그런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데, 예, 그런 거가 좀 잘 안 돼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연구도 좀 필요하겠군요. 네.
그래서 유물을 잘 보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걸 맞춰요. 그러니까 자기가 예, 높낮이를 맞추는 경우들도 있어요.
스스로가 높낮이를. 네.
그래서 쭉 위로 이렇게 보고 지나가는 게 편하긴 하지만, 그건 공예품이나 이런 거는 관계가 없지만 존상들은 사실 그런 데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도 하고요. 어, 지금 우리가 보이는 데서 오른쪽에 저 까꿍 부처님 옆에 보면 흰색의 코끼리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는 사람이 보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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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모자같이 써있는 하얀 코끼리 말씀하시는 거죠?
음, 눈이, 눈이 좋으면 어, 어금니도 여섯 개예요. 그 유가백상이라고, 어, 저기 우리 부처님 태몽, 부처님 태몽.
어, 근데 저는 잘 보이진 않아요.
원래 노안들이 저 먼 거는 좀 잘 보이는데 <laughs> 코끼리 왕, 상왕이라 그래요.
아, 네. 아.
그리고 그 맞은편에 봐보세요. 그러면 파란색 사자 가죽을 머리 위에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는, 예, 사자왕, 상왕, 상왕, 사왕.
아, 네. 보입니다. 네. 파란색 사자. 어, 강, 사, 아, 사,
어, 인도의 토템 중에 코끼리 토템, 사자 토템, 이 용, 용이 이제 나가잖아요. 용을 이제 찾아보세요. 용도 나와, 용도. 맨 위에, 맨 위에 까꿍 부처님 바로 위에 둘이 이렇게 조그만 상으로 두 분이 있어요. 왼쪽에 이렇게 홀 같은 걸 들고 있는 영감님 스타일이 용왕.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 맞은편에 있는 게 유일하게 여성 지분을 불교에서 할애해 준 거예요.
네. 음.
그게 이제 용녀예요, 용녀. 불교는 나름 그래도 여성 지분을 할애해 줘요.
그러니까요.
어, 새 토템, 인도에서 유래한 가장 강력한 새 토템이 들어가 있다.
음.
그리고 저 위에는 밑에서 제가 볼 때는 정확하게 잘 못 봤는데 위에서 이렇게 양쪽에 여덟 분 계시는 분은 어, 금강역사예요. 팔금강.
음, 네.
어, 금강역사인지 어떻게 아냐면 이렇게 불고리 같은 천의를 두르고 있죠. 중간에는 이제 뭐 십 대 제자하고 두광이 없으면 십 대 제자예요.
아, 네.
우리 같은 스타일 있잖아요. 헤어스타일.
빡빡?
예, 그리고 광배가 있고 화려하게 군왕 같은 모습으로 되어 있는 화려한 복색을 하는 건 보살님들.
음. 음. 음.
저 밑에 이제 무관 복장을 한 거는 어, 사천왕.
사천왕.
어, 양 옆에 이렇게 작게 돼 있는 분이 있어요. 보살 비슷하게 돼 있는데 양 옆에 굉장히 작게 돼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예.
그게 좌측에 제석천, 이측에 우측에 범천.
음.
음, 저런 영산회상도를 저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부처님 가족 사진이다.
음.
보통 그렇게 부처님과 관련돼서 가장 친한 분들이 쭉 다 등장을 하세요.
음.
그래서 저 등장인물들만 잘 알면 아, 인도 문화가 뭐구나, 그 다음에 불교에서 말하려고 하는 게 뭐구나, 어, 라는 것들을 다 알 수 있죠.